장자 내편 6. 대종사 11. 자사, 자여, 자리, 자래 사인이 상여 어왈이라. 숙능 이무 위수하고 이생 위척하고 이사 위고하며 숙치사생 존망지 일체자면 오여지 우일이라. 사인 상시 이소한데 막역 어심하여 수상여 위우라. 아이 자여 유병하여 자사 왕문지하니 왈리라 위제라. 부조물자가 장이 여위 차 구구야로다. 공루 발배하고 상유 오관하며 이은 어제하고 경고 어정하며 구최 지천이라. 음양직이 유전이나 기심하니 무사라. 변선이 감어정왈이라. 차호라. 부조물자는 우장이 여위 차 구구야로다. 자사 왈리라. 여오지호와 왈리라. 무라 여하오리요. 침가이 화여지 좌비 위계어든 여인이구 시야하고 침가이 화여지 우비 위탄이어든 여인이구 효자하며 침가이 화여지 고이 위륜이어든 이신 위마하여 여인이 승질이니 기경가제리요. 차 부득자는 시야오 실자는 수냐라. 안시 처순하면 애락 불능입야니 차고지 소위 현해야 언을 이 불능 자해자는 물류결지라. 차 부물 불승천 구이언니 오우 하오언이리요. 자사 자여 자리 자래 네 사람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누가 능히 무로 머리를 삼고 삶으로 척추를 삼으며 죽음으로 엉덩이를 삼고 누가 생사와 존망을 하나로 볼 줄 안다면 나는 그와 벗이 되리라. 네 사람이 서로 보고 웃으면서 마음에 거슬리는 것이 없어 마침내 서로 벗이 되었다. 얼마 후 자여가 병이 심해져 자사가 찾아가 문병하니 자여가 말하였다. 위대하구나 저 조물주가. 아마 나를 이렇게 굽은 모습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곱사등이 뒤에 생겨났고 위에 오장이 있으며 턱은 배꼽에 숨어있고 어깨는 정수리보다 높으며 혹은 하늘을 가리키는구나. 음양의 기운은 어지러워져 있으나 그 마음은 한가하여 일이 없었다. 비틀거리며 가서 우물에 자신을 비추어 보고 말하였다. 아, 저 조물주가 역시 아마 나를 이렇게 굽은 모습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자사가 말하였다. 그대는 그것을 싫어하는가? 자여가 말하였다. 아니다. 내 어찌 싫어하겠는가? 가정하여 나의 왼팔을 변화시켜 닭으로 만든다면 나는 따라서 밤을 알리기를 바랄 것이고, 가정하여 내 오른팔을 변화시켜 탄환으로 만든다면 나는 따라서 올빼미 구이를 얻으려고 할 것이며, 가정하여 나의 엉덩이를 변화시켜 수레바퀴로 만든다면 정신을 말로 삼아 나는 따라서 그것을 탈 것이니 어찌 다른 수레를 바꿔 타겠는가. 무릇 삶을 얻은 것은 올 때가 된 것이고 잃는 것은 천명을 따르는 것이다. 올 때를 편안히 여기고 천명을 따름에 맡기면 슬픔과 즐거움이 끼어들 수 없으니 이것이 옛날에 일컬었던 매달린 데에서 풀어주는 것, 즉 현해인데 스스로 풀지 못하는 것은 외물이 그를 묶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외물이 하늘을 이기지 못함이 오래되었는데 내 어찌 이것을 싫어하겠는가. 대종사 12. 아이 자래 유병하여 천천년 장사에 기처자 환희 읍지라. 자리 문왕지 완리라. 질 피하라. 무달화하라. 의기호 여지여 완리라. 위제라 조하여 우장해이 여위하며 장해이 여적고 이여위 서간호와 이여위 충비호와 자래왈이라. 부모 어자는 동서남북의 유명지종이라. 음양어인은 불시여 부모라. 픽은 오사한데 이야 불청하면 아즉 한으오. 피하 죄연리요.
부대괴는 재야 이형하고 노아 이생하며 일아 이로하고 시가 이사라. 고 선오 생자는 내 소위선 오사야라. 금대야 주금한데 금용약 왈하여 아차 필이 막야라면 대야 필이위 불상 지금이리라. 금 일범 인지형이 왈하여 이니라. 이니라 하면 부조화자 필이위 불상 지인이리라. 금 일이 천지위 대로하고 이조화 위 대야라면 오호 왕이 불가제리요. 성연 매하고 거연 교니라. 얼마 후 자례가 병이 심해져 숨을 헐떡이며 장차 죽게 되자 그 처자들이 둘러서서 울었다. 자리가 문병하러 갔다가 말하였다. 저런, 물러나시오. 죽어가는 자를 놀라게 하지 마시오. 자리는 문에 기대어 그에게 말하였다. 위대하구나 조물주여. 또 장차 그대를 무엇으로 만들려고 하며 장차 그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 그대를 쥐의 간으로 만들려는가? 그대를 벌레의 팔로 만들려는가? 자례가 말하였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동서남북 어디든 오직 명을 따를 뿐이네. 음양과 사람의 관계는 부모 정도일 뿐이 아니지. 그것이 나를 죽음으로 다가가게 하는데 내가 듣지 않는다면 내가 바로 고집부리는 것이지 그것이 무슨 잘못이 있겠는가. 대자연은 육체로 나를 실어주고 삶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늙음으로 나를 편안하게 하고 죽음으로 나를 쉬게 한다. 그러므로 나의 삶을 좋게 여기는 자는 나의 죽음도 좋게 여기는 것이다. 지금 대장장이가 쇠를 주조하는데 쇠가 날뛰면서 말하기를 나는 장차 반드시 막야가 되겠다라고 한다면 대장장이는 반드시 불길한 새라고 여길 것이다. 지금 한번 인간의 모습을 갖게 되었다고 해서 말하기를 사람만 되겠다, 사람만 되겠다라고 한다면 저 조물주는 반드시 불길한 사람이라고 여길 것이다. 지금 만일 천지를 큰 화로라고 하고 조물주를 대장장이라고 한다면 어디에 가든 안 될 것인가. 편안히 잠들고 갑자기 깨어나는 것이로다.